오늘의 이야기 뭐죠?
단풍잎이
우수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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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단풍잎이 우수수. 예. 오늘 가을이죠, 지금. 오늘 막 입동이 지나서 이제 겨울이 오고 있는데 단풍놀이를 우리가 안 갔어요. 단풍놀이 가고 싶죠?
네.
<laughs> 단풍놀이 왜 하고 싶어요?
그냥.
그냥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자, 언젠가 한번 가보겠죠? 그죠?
네.
자, 오늘은 그 주위에 있는 단풍을 이용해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번 신나게 즐기시죠. 첫 번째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죠?
잡는 겁니다. 많이 잡고 던져가지고
잡는 거. 예. 단풍잎을 잡는 겁니다. 잡는 거. 단풍잎을 던져가지고 많이 잡으면은 이기는 게임 되겠습니다. 자, 단풍잎이 어딨냐고요? 짠! 여기 보시면은 단풍잎이 굉장히 많이 있죠. 야, 이 단풍잎을 어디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네? 아, 땅바닥.
땅바닥.
<laughs> 맞아요. 우리가 그 단풍잎 떨어지는 땅바닥에서 이렇게 많이 좋은 낙엽들을, 풍성한 단풍잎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 단풍잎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많이 잡으면은 <laughs>
벌써부터 던지지 마세요. 낙엽 아깝습니다.
낙엽 아까. 예, 많이 잡으면은 이기는 게임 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못 잡아? 다시 한번. 자, 미니케빈 준비됐나요?
네.
자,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오!
셋.
잡았어요. 한번 세어볼까요? 예, 몇 개를 잡았나? 미니케빈이 몇 개를 잡았나? 자, 한번 세어볼게요. 자, 하나.
하나. 이거.
떨어졌어요? 아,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laughs> 또 떨어졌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8개. 미니 케빈이 8개를 잡았습니다. 아주 잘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빅 케빈이 잘 잡을 수 있을지. 자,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니 케빈 던져주세요. 알았죠? 이렇게 던져주세요. 많이 잡고.
해요?
네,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야! 우와! <laughs> 빅케빈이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역시, 야, 이거는 그냥 어렴풋이 봐도 한 20, 30개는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첫 번째 게임은 1대 0으로 빅케빈의 승리!
두 번째 게임 이어가겠습니다. 낙엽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얼굴에 많이 <laughs> 떨어진 사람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물론 얼굴이 큰 사람이 좀 유리하겠죠. 미니케빈 <laughs> 얼굴이 너무 작은데요. 빅케빈도 한번 얼굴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누가 큰가? 아니야, 여기 빅케빈하고 미니케빈 얼굴이 누가 큰지. 응? 역시 빅케빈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laughs> 자, 어디 한번 도전해볼까요? 자, 미니케빈부터 먼저 출발할까요? 빅케빈부터 할까요?
비케빈이 먼저 던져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야, 자기가 던져가지고 자기가 던지는 겁니다. 이번에는 자기가 던져가지고 얼굴에 많이 떨어지면은 이기는 경기.
아, 그럼 저거 먼저 할게요.
낙엽이 우수수. 예?
저거 먼저.
아, 그래요? 먼저 하세요.
모자 벗으세요.
아니, 머리 벗지 말고 하는 겁니다. 그냥. 네, 이렇게. 모자 쓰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자, 잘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아!
<laughs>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가만히 있어야 된다. 하나, 둘, 셋! 자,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하나, 미니케빈. 하나! 얼굴 가만히 계세요. 얼굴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laughs> 자, 하나. 오, 하나. 여기 둘, 둘, 셋, 넷, 오, 다섯 개. 예, 미니케빈 다섯 개. 자, 이번에는 빅케빈 차례입니다. 빅케빈 차례. 네, 낙엽이 많이 도망가고 있어요. 도망가지 말라고 다시 주워오고 있네요, 미니케빈이. 자, 이제 그만하시고 게임에 열중해주세요.
네.
<laughs> 자, 빅케빈, 빅케빈 출발합니다. 몇 개입니까? 몇 개, 몇 개, 몇 개? 미니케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덟! <laughs> 첫 번째는, 예, 미니케빈이 아직까지 빅케빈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순서입니다. 두 번째 던지시죠? 아, 그렇게 하면, <laughs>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아, 잘못.
이렇게, 이렇게 뒤로 뻗어야지 이렇게 올라가죠. 예? 뒤로 이렇게. 자, 잘해보십시오. 잘할 수 있습니다. 오, 많이 했어, 이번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두 개 떨어가지고 8개. 두 개 떨어졌습니다. 8개. 오, 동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laughs> 자, 빅케빈 출발할까요? 두 번째. 예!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9개? 10개? <laughs> 10개. 빅케빈의 이번에도 승리 10개로 빅케빈이 앞서가고 있어요. 자, 이번에 미니케빈 마지막 차례입니다. 잘하십시오. 화이팅! 가만히 계세요. 오, 많아요, 요즘에. 하나, 가만히, 가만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우와! 와우. 미니케빈이 11개를 얹었습니다. 와우.
너무 조금인 거 아닙니까?
아니, 갈수록 너무 잘하는데요? 예. 빅케빈 마지막 세 번째 현재 스코어 11개로 미니케빈이 와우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빅케빈은 2등이겠죠? 꼴등이라고요? 아! <laughs> 미니케빈 응원 좀 한번 해주세요. 빅케빈한테.
좋아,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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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이거 어느 나라 응원이죠? 예?
요즘 옌변에서는 응원 같은 건 안 합니다.
<laughs> 옌변. <laughs> 왜 갑자기 옌변이요? 이건 집안 교육이 좀. <laughs> 제가 맨날 옌변 사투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옌변에서는 이런 낙엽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빅케빈 마지막으로 던지겠습니다. 이야! 몇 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아!
네 개.
이럴 수가. 자, 두 번째 선은 미니 케빈이 11대 8로 1점을 획득했습니다. 미니 케빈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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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라운드 3. 예, 세 번째 순서가 돌아왔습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는 거죠?
손바닥에다가
손바닥에 어떻게 하는 거죠?
또 뿌리면 이만큼 많이
예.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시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던져가지고 손바닥 안에, 예, 낙엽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손바닥에 많이 떨어진 사람이 이기는 경기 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여도 됩니다.
움직이면 더 많이 못 받을 것 같은데요, 느낌에는. 마음대로 하십시오.
일단 가보시죠.
자, 일단 가보시죠. 역시 마찬가지로 총, 아, 그리고 어디도
어딜 가요? <laughs>
어디 갔다 왔죠?
여기 갔다 왔어요.
<laughs> 여기 갔다 왔어요. <laughs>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총 3번을 던져가지고 손바닥 위에 가장 많이 떨어진 사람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저 먼저 할게요.
먼저 한다고요?
네.
네. 자, 잠깐만요. 여기 <laughs> 미니 케빈이 손바닥이 좀 작기 때문에 제 손바닥 하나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바닥 하나로 잡고 미니 케빈은 두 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자, 먼저 올리시고 <laughs> 손바닥을 이렇게 피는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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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시겠죠? 준비됐나요?
네.
자, 출발하세요. 굉장히 많아. <laughs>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자, 내려와 보세요. 내려와 보세요.
이거
아, 이거 너무 많아. <laughs> 자, 이거 세로라고. 어휴.
뭐야? 하나, 둘, 셋, 넷.
시원하, 시원 두 개. <laughs> 자, 52개를 <laughs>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그러나 긍정적인 마인드. 자, 비케빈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뭐야. <laughs> 아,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이게 뭐죠?
<laughs> 황당하네.
빵당하네, 진짜. 빵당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네. 자, 두 번째 경기. 아직도 두 번, 세 번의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준비됐나요? 미니 케빈?
네.
출발하세요. 손을 이렇게 쫙 펴는 겁니다.
네.
이번에 <laughs> 한 개도 못 잡았어요.
하나.
<laughs> 자, 빅케빈. 야, 꽤 많습니다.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까 52래. 50개를 <laughs> 넘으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아! 자, 빅케빈 마지막 순서 출발하세요. 아, 미니 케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개. 빅케빈의 순서입니다. 자, 출발할게요.
좋아, 해, 러.
아이고. 설마. <laughs> 자, 오늘의 낙엽이 우승 게임은 미니케빈 우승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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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낙엽 게임에서 이긴 걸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예. 미니케빈 진짜 진짜 축하해요. 축하해요. 미니케빈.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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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안녕.
라이어 게임 끝내줘요.